들어갔습니다. 상가집 다녀올 때 조심해야 할 것, 그리고 만약 상가집 다녀와서 아프면 어떻게 할까요?
네.
그걸?
아, 이게 상가집에 다녀왔을 때 조심해야 될 것은요. 그게 조심해야 될 것이 뭐가 있냐면, 일단 제가 알고 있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게 사람들이 저희 선생님께서 내려주신 비법이 있는데 그건 너무 디테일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비법이에요. 왜 이런 사람들이 집에 있든지 밖에 사회생활 하다가 부고 알림이 오잖아요. 그러면 거기서 바로 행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집에 계신 분이나 밖에 계신 분들은 발바닥에 임금망자를 양쪽 발에 빨간 펜으로 임금망자를 두 개를 딱딱 씁니다. 양발을. 그런 다음에 집에 계신 분들은 고춧가루랑 팥을 일회용 봉지 조그만 데 있죠. 아니면 너무 길다 싶으면 그걸 담아가지고 섞은 다음에 봉지를 좀 잘라요. 묶음 마디에 잘라서 가방 속에 넣고 돌아가시면 되고, 정 밖에서 이런 부고 알림이 왔으면 가야 되는 상황이면 임금 망자를 꼭 발바닥에다가 쓰시고 가시면 되는데, 가시고 조문을 하시고 나올 때 저기 1호실에서 이제 일이 이제 났으면 1호실만 보면 되는데 그 옆에 상가집들이 또 있잖아요. 2호실, 3호실, 4호실까지 있잖아요. 그 사람들의 그 조문을 보지 말아야 돼요. 보지 말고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내 조문만 하고 오면 되는데, 그 집에 다른 집, 상난 집에 그 영정 사진을 보게 되거나 그 사람들을 보게 되면 왜 사람들은 연민이 들기 때문에 생각을 한단 말이죠. 그러면 그 사람들이 와, 뭐 젊은 나이에 왜 죽었을까, 아니면 나이 먹은 저 사람은 불쌍하다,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 주파수가 따라 들어와요. 따라 들어와서 잘하면 이게 잘 풀릴 수 있지만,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게 상가집에 갔다 와서 다 문제가 생기면 이 몸이 아프거나 무슨 병고가 생기기 쉽단 말이죠. 근데 이게 몸이 아프기 시작하면 이거는 방법이 저희 같은 무당이나 아니면 저희 하늘궁 나비 꽃선녀를 찾아주셔서 그 비법을 다시 찾고 상담을 하고 그렇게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비법을 알려드린 거예요. 비법만 잘 하시고 상가집에 나오실 때는 그 봉지에 있던 팟하고 소금을 발바닥에 뿌린 다음에 뒤도 돌아보지 말고 침을 3번 뱉고 나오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하고 탈이 났을 경우에는 저희 같은 무당이나 또 하늘궁 나비 꽃선녀를 찾아주시면 상담으로 잘 말씀드리겠습니다.
아, 네.